우크라이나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 중 면박을 당하며 충격을 안겼습니다. 많은 우크라이나 시민들은 슬픔과 분노를 표출했으며, 한 의회 의원은 눈물만 흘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젤렌스키 대통령은 비판 속에서도 자제심을 유지하며 자신의 나라와 국민을 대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트럼프가 젤렌스키의 결단력을 이해했다고 말하며 지지를 보냈으나, 다른 이들은 무기 지원 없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고 우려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야권 의원은 이번 회담이 불행한 분위기를 조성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유럽 국가들도 큰 충격에 빠졌고, 대부분이 젤렌스키와 연대의 뜻을 밝혔습니다. 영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국빈 초청장을 철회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반면 러시아는 이번 회담의 책임을 젤렌스키에게 돌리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유럽 간의 연대가 더욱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앞으로의 전개가 주목됩니다.